삼성 세탁기 Best 6 소개. 탁월한 기능과 스타일로 눈에 띄는 제품 소개. 오늘은 삼성전자의 베스트 세탁기 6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모델들의 외형과 성능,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제일 먼저 삼성전자 세탁기 베스트 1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 21kg 건조기 17kg 상단 설치 키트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 21kg 건조기 17kg 패키지를 살펴볼게요. 이 제품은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이나 세탁실에 잘 어울리며 21kg의 대용량과 17kg의 건조기가 있어 가족 빨래에 편리합니다. 스마트 기능을 이용해 원격으로 세탁과 건조를 시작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제품의 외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는 현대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어요. 그랑데 AI 시리즈 특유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이 주거나 세탁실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제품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1kg의 대용량 세탁기는 한 번에 많은 양의 옷을 세탁할 수 있어서 가족 단위의 세탁에 편리했어요. 또한 세탁 후에도 옷이 깨끗하게 나오고 다양한 세탁 옵션을 통해 세탁 효과를 최적화할 수 있었습니다. 17kg의 건조기도 효과적이었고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양의 옷을 건조할 수 있어서 시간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품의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 21kg은 말 그대로 큰 용량을 자랑하죠. 제가 일반적인 세탁기보다 더 많은 양의 옷을 한 번에 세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예를 들면 저는 도착한 지 꽤 오래된 쿠션 커버들도 함께 세탁했는데 넉넉한 공간 때문에 남는 빨래 없이 세탁을 할 수 있어 좋았답니다. 더러운 옷들이 깨끗하게 세탁되어 나오면서 마음속에도 상큼함이 가득해지더라고요. 다음으로는 건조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건조기 17kg 역시 큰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편리한 점이 많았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옷을 건조할 수 있으니 마치 마법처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어요. 건조를 선택하고 나서는 내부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와서 옷들이 빠르게 마르고 부드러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제가 우려했던 것과 달리 건조 후에도 옷이 천천히 냄새가 나는 일이 없었어요. 정말 편하고 효과적인 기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설치와 사용 편의성은 어땠을까요? 사실 처음에는 큰 용량의 제품이라서 설치가 어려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시리즈는 상단 설치 키트도 함께 제공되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간단하게 상단에 겹쳐놓을 수 있었답니다. 설치하는 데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간단하게 완료할 수 있었어요. 또한 사용하는 과정에서도 버튼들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고 세탁과 건조의 옵션들도 다양해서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었어요. 정말 편리하고 사용하기 쉬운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시 한번 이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 21kg과 건조기 17kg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요. 용량이 크고 효과적인 세탁과 건조 기능은 물론이고 설치와 사용도 편리하다는 장점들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도 마치 저처럼 산뜻한 옷들을 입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다음으로 삼성전자가 자랑하는 세탁기는 삼성 그랑데 세탁기 WF19T6000KW 19kg과 건조기 DV17T8520BW 17kg의 패키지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이 간편하고 직관적이며 세탁물과 물을 완전히 분리해 깨끗한 세탁이 가능한 듀얼 매직 필터를 탑재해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처음으로 살펴볼 점은 제품들의 사용이 얼마나 편리한지에 대한 것이에요. 삼성전자의 그랑데 세탁기와 건조기는 사용법이 직관적이고 간단해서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다룰 수 있어요. 특히나 섬유 종류에 따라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는 스마트 기능은 굉장히 편리하답니다. 삼성전자의 그랑데 세탁기와 건조기는 에너지 절약과 효율적인 세탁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세탁기의 듀얼 매직 필터는 세탁물과 물을 완벽하게 분리하여 깨끗한 물로 세탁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또한 건조기는 습도를 감지하여 최적의 건조 시간을 설정해줘서 옷이 완전히 말랑말랑하게 마무리됩니다. 삼성전자의 그랑데 세탁기와 건조기는 저에게 큰 도움을 주었어요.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물을 처리할 수 있어서 제가 해야 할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세탁과 건조가 한 번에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면서도 편안하고 행복한 생활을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추천할 만해요. 다음으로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세탁기 직렬 설치 패키지 WF24B8200KE EL 세탁기 24kg 건조기 20kg입니다. 이 세탁기와 건조기 직렬 설치 패키지는 놀라운 용량을 자랑해요. 세탁기는 24kg의 대용량을 갖추고 있고 건조기는 20kg의 용량으로 옷을 한 번에 많이 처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으로 가족들의 옷들을 한 번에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었어요. 세탁도 건조도 한 번에 처리되니까 편리하면서도 시간도 절약되었어요. 앞으로 빨래에 소비하는 시간을 줄여서 다른 즐거운 일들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겠죠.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세탁기와 건조기는 지능적인 기능들을 갖추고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예를 들면 AI 센서가 옷의 양과 종류를 인식해서 최적의 세탁과 건조 옵션을 제공해줘요. 이렇게 하니까 제 옷들이 더욱 특별한 케어를 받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앱을 통해서도 세탁과 건조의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참 좋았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옷을 꺼낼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 제품의 디자인도 매우 혁신적이었어요. 그래서 제 가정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었어요. BESPOKE 그랑데 AI 세탁기 직렬 설치 패키지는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저는 제 방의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게끔 원하는 스타일을 골랐답니다. 그리고 제품의 크기도 예쁜 비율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가정에서도 공간을 아름답게 활용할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 삼성의 베스트 세탁기는 그랑데 세탁기 이녹스 WF21T6000KP 21kg입니다. 21kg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클리너 제트 기술을 사용해 세탁물에 남아있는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해 깨끗한 세탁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효율적인 세탁을 돕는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그랑데 세탁기 이녹스 WF21T6000KP 21kg 방문 설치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그 수용량이에요. 이 세탁기는 21kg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물을 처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나 다인 가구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실제로 제가 사용해보니 빈번한 세탁물 추가를 하지 않아도 되고 시간도 단축되어 생활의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어요. 이런 대용량 세탁기를 갖고 있다면 세탁물 걱정은 없겠죠. 그랑데 세탁기 이녹스 WF21T6000KP 21kg 방문 설치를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그 효율성이었어요. 예를 들어 속옷과 같은 작은 의류들을 따로 빨 필요 없이 한 번에 넣어서 함께 세탁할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함께 세탁하는 것은 에너지와 시간을 절약하여 효율적인 세탁을 도와주었어요. 게다가 섬유질을 세탁하는 클리너제트 기술도 함께 적용되어 세탁물에 남아있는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제거해 주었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세탁된 옷을 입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았답니다. 그랑데 세탁기 이녹스 WF21T6000KP 21kg 방문 설치를 구매하면 실내 설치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제조사에서 자세한 설명서와 함께 간단한 설치 도구를 제공하기 때문에 별도의 전문가 도움 없이 직접 설치할 수 있답니다. 저도 처음에는 조금 걱정이 되었지만 설명서를 차근차근 따라가니 생각보다 쉽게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방문 설치라는 서비스가 제공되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간단하고 편리한 설치로 인해 제품을 받은 후 곧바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추천할 세탁기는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21T6000KV 21kg 방문 설치 블랙 캐비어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21kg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세탁기와 건조기를 함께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 스마트 기능을 활용해 원격으로 상태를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세탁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요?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21T6000KV 21kg 방문 설치 블랙 캐비어의 성능은 정말 굉장합니다. 섬유질에 따라 다양한 세척 프로그램과 옵션을 제공하여 다양한 빨래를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었어요. 내부에서 돌아가는 움직임도 부드럽고 조용해서 밤에 세탁을 하더라도 가족들을 깨우지 않는 장점이 있었답니다. 또한 세탁물에 남은 물감이나 향기도 완벽하게 제거해줘서 깨끗한 세탁 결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이 세탁기에는 스마트 기능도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제가 항상 바빠서 집에 없는 시간대에도 세탁을 할 수 있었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세탁 프로그램 설정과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었고 세탁이 끝나면 알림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정말 편리했어요. 다른 일 중간중간에 세탁물을 넣고 꺼내는 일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져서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었습니다. 21kg의 대용량과 편리한 설치, 탁월한 세탁 결과, 그리고 스마트한 기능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제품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번에 새로운 세탁기를 구입하실 때에는 꼭 한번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21T6000KV 21kg 방문 설치 블랙 캐비어를 고려해보세요. 마지막 추천 세탁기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랜드 AI 시리즈 직렬 설치 세탁기 WF21B6400K 건조기 DV17B8720B 패키지 세트입니다. 제품 설치 전 준비 과정과 설치 키트에 대한 안내를 포함하고 있어 설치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제품 사용 중 느낀 편리함과 디자인, 대용량, 성능은 삼성 세탁기 중 강력 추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제품을 선택하였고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그랑데 AI 직렬 설치 세탁기 WF21B6400K는 정말 멋진 디자인을 자랑해요. 우리 집에 완벽하게 어울리고 거실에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잘 어울린답니다. 게다가 21kg의 큰 용량까지 갖추고 있어서 한 번에 많은 양의 빨래를 처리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 제품 패키지에 포함된 건조기 DV17B8720B도 정말 유용해요. 세탁기와 마찬가지로 멋진 디자인과 함께 17kg의 큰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빨래를 한번 돌린 후에 건조기로 들어가면 짧은 시간 안에 완전히 건조됩니다. 특히 섬유 소재를 관리하는 데에도 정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줘서 저는 정말 만족스러웠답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직렬 설치 세탁기 WF21B6400K와 건조기 DV17B8720B 패키지 세트를 정말 추천할 수 있어요. 제품의 디자인, 용량, 성능 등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의 베스트 세탁기 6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제품마다 디자인, 성능, 기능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마다 특장점이 있으니 필요와 취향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새로운 제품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선한 댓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